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예, 십사 절 잘 띄워주셨습니다. 십사 절과 십육 절 말씀을 한 흐름에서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고요. 아, 지난주에 사실 우리 선교 훈련했기 때문에, 오리엔테이션 했기 때문에 복습을 좀 하고, 아, 이 주 전에 했던 것 기억이 안 나실 수 있어서 복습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모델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델, 모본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은 사역의 시작부터 끝까지 성령과 함께 하셨어요. 침례를 받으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셨다. 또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광야로 시험을 받으러 또 가셨죠. 그리고 시험을 받으신 이후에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가셔서 또 사역을 하셨어요. 또 어, 이제 사역을 시작하실 때 누가복음에 보면 inauguration 본문이 있습니다. 그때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 인용하시고, 또 성령으로 기뻐하시기도 하셨고, 또 사도행전 일 장 이 절에 보면 성령으로 명하셨다, 이런 말씀이 있죠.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부터 끝까지 성령과 함께 하시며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으시고 성령으로 사역하셨다. 그 예수님을 쫓아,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성령의 이끌리심을 받아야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냐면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실 때 우리의 영에 말씀하신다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벨기에 초콜릿 얘기를 했어요. 기억이 나시죠? 고디바. 예, 기억이 나시면 성령 충만하신 것입니다. <laughs> 우리가 성령께서 우리의 영에 말씀하세요. 성경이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성령이 나의 영에 말씀하신다는 것을 아세요. 뭔지 그게. 이 설명을 드릴 때, 아, 그렇지. 그렇게 나에게 영에게, 영으로 말씀하셨지. 경험이 있으신 분이 계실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게 뭔 말이에요, 시방? 이런 말, <laughs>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도 계실 수가 있어요. 경험의 차이입니다. 경험의 차이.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경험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말씀이 경험되는 역사를 허락해 주시길 원하시죠. 그래서 아직 경험하지 못하셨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될까? 이 밤에 기도하시며 경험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특별히 우리에게 우리의 영에 말씀하신다는 이것을 제가 좀 집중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채널에 대해서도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제가 목회하면서 기쁜 순간이 있는데요.
어, 어떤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하고 또 바라고 말씀을 전한 그 일이 일어날 때 기쁩니다. 우리 일하시는 분들 다들 그러시죠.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했을 때, 아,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여러 수개월에 걸쳐서 노력한 일이 탁 일어났을 때 기쁨을 누리시는 것처럼 저도 어, 기도하며 내면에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좀 베풀어 주시면 좋겠다. 저 가정에, 저 성도의 삶 가운데 내면에 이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다. 다 그런 기도 제목이 있죠. 그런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될 때 참 기뻐요. 지난밤에 한 분이 이제 문자가 오셨어요. 저에게. 큐티를 하다가, 우리 다 큐티 본문 같은 본문 보셨죠? 그 큐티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들렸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하나님이 정말 자기를 향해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게 들리더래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옛날 같으면 이렇게 들렸대요. 너는 내 건데 그러니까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일만 하고 내가 너를 아주 부려먹겠어. <laughs> 이런, 이런 뉘앙스로 들렸, 들렸대요. 그렇게 하나님을 오해했던 것이죠. 아, 그런데 이제는 너는 내 것이다라는 그 말씀이 너무나 따뜻하고 인자한 사랑의 음성으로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 제가 종종 설교 시간에 이 신앙생활은 카이로프랙틱과 같다. 외과 수술이 아니라 다 때려 부수고 다시 붙이는 것이라기보다는 서서히 마사지를 하듯이 계속해서 어, 그렇게 따스한 은혜를 비춰서 우리의 내면이 서서히 변해가는 것인데, 그분이 이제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까지 카이로프랙틱 해줘서 고맙다고 <laughs> 변화가 됐다고, 자기가 변화된 것이 느껴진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이 들은 그 성령의 감동하심, 이게 바로 우리의 영에 말씀하시는 성령의 감동하심이에요. 이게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이에요. 여러분들에게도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부러우면 지는 거거든요. <laughs> 부러워할 일이 아니라, 아, 나도 저렇게, 나도 저렇게 인도하심을 받으면 되겠구나 라고 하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중요한 아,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우리의 영을 의식해야 돼요. 우리의 영을 의식하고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설교를 들을 때는 그렇지, 나에게 영이 있지, 내가 영이 있고 난 영적인 존재이고 또 나에겐 혼도 있고 내가 몸이, 몸에 육체 안에 살고 있지. 아, 근데 나는 영적인 존재야. 이런 설교를 들을 때는 리마인드가 되세요. 그렇죠? 근데 한번 일주일의 생활을 돌아보시면 내가 영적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얼마나 의식하고 또 영적 존재로서 얼마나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보면 저부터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저부터 영적인 존재로 살지 못하고 혼적인 존재로, 육적인 존재로 살 때가 솔직하게 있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잘 받기 원한다라면 우리가 영적인 존재임을 의식하고 영적인 존재로 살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 일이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날 때, 더 자주 일어날 때 우리가 성령의 감동하심을, 인도하심을 더 많이 감지할 수 있으실 거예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쉬지 않고 말씀하신다고 믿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듣느냐 못 듣느냐입니다. 듣느냐 못 듣느냐. 어떻게 하면 듣는, 듣느냐, 듣는다고요? 어, 영적인 존재로 살아갈 때, 의식하고 깨어있을 때 듣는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어, 내가 영적 존재이다, 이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영적 존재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영이 부드럽고 겸손해야 돼요. 두 가지 형용사 주목해 주세요. 영이 부드러워야 합니다. 소프트해야 되고요. 겸손해야 돼요. humble해야 합니다. 아, 우리가 범죄하면요, 죄를 지으면 사람이 딱딱해져요. 정말 딱딱해집니다. 우리의 마음이 딱딱해져요. 이 디모데 전서 이런 말씀이죠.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우리가 죄를 짓고 영이 어두워지면 딱딱해집니다. 하나님 앞에 딱딱해져요. 그리고 또 주의해야 될 것, 교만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예. 아, 내가 영적인 존재야. 나 영적인 영감이 있다고, 나는 영적인 능력도 있다고, 어, 하나님이 그렇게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수 있는데 그것을 착각해서, 착각해서 그것이 마치 나의 능력인 양 착각을 하게 되면 교만해질 수 있어요. 예, 교만해질 수 있어요. 그것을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부드럽고 겸손해야 돼요. 특별히 영적으로 교만하면 아, 너무 힘듭니다. 정말 힘듭니다. 아무리 은혜로운 설교가 들려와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예, 나는 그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또 다 남에게 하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교만하심, 교만이 쓰이면 정말 최악입니다. 영적으로 내가 교만해지면 나만 손해입니다. 여러분 꼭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어, 이런 태도 있으면 안 됩니다. 교만하면 아하, 내가 이 교회에서 도움을 좀 준다고 하하하.
<laughs> 여러분, 이런 마음 우리 버려야 됩니다. 내가 쓰임받는 것이 감사해야죠. 야, 내가 이렇게 부족한 나를 하나님이 써주시는구나. 하나님의 역사에 나를 끼워주시는구나. 예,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종합한다면 첫째는 아까 영적인 존재임을 의식하자, 관심을 갖자 했죠. 또 둘째로 영이 부드러워야 하고 겸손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죠. 종합을 하자면 우리 영혼을 관리를 해야 돼요. 예, 자동차도 관리하고 집도 관리하듯이 우리의 영혼을 관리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봐야 할 것을 봐야 하고요. 들어야 할 것을 들어야 되고요. 예. 우리의 영혼을 그렇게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영혼이 깨끗하게 관리가 될 때 똑같은 큐티 본문을 읽어도 나에게 들릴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왕 우리 신앙생활하는 것, 영혼을 깨끗하게, 거룩하게, 정결하게 관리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자유롭게 또 풍성하게 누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리고 이어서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채널에 대해서 좀 나누기를 원해요. 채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실 때가 있고요. 또 어, 기도를 통해서 인도하실 때가 있고요. 아, 또 꿈과 환상을 통해서도 인도하실 수 있고, 환경을 통해 인도하실 수도 있고, 타인의 입을 통해서 인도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세 가지, 말씀, 기도, 어, 아, 두 가지, 이 두 가지에 좀 집중하기를 원해요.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 채널 중에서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신앙생활의 경험에서도 그러했고, 기독교 역사 가운데 신앙의 위인들의 삶에서도 그러했고, 현존하는 목회자들의, 제가 또 멘토로 삼는 목사님들의 삶에서도 그러한 것 같아요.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 말씀이 있다고 했죠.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말씀이 팔백 년 전에 쓰여진 그 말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때는 시차가 팔백 년이었습니다. 자, 오늘날 시차가 이천 년이지만 사실 시차는 중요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이 순간에도 성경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이 이렇게 임합니다. 어, 제가 어제 저녁에도 그런 문자를 받고 오늘 아침에 또 전화를 받았어요. 요즘 문자랑 전화를 자주 받고 있어요. <laughs> 전화가 오셨는데 어, 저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본인께서 성경을 읽다가 어떤 한 말씀이 지금 나에게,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딱 말씀하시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것이 맞느냐 질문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처한 상황, 기도 제목, 이 모든 것을 볼 때 너무나 정확하게 본인이 그 본문을 읽으려고 읽은 것도 아닌데 읽다가 탁 이제 꽂힌 거예요. 맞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다고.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우리의 마음판에 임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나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방향과 뜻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해요. 어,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는 하루하루 쉽지 않으시죠? 쉽지 않으십니다. 아, 다 어려움이 있고 기도 제목이 있고 그럴 때 정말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 믿음을 우리가 갖는 것이죠. 그때 다시 일어설 힘도 가지고 이 고난이 크게 보이다가 작아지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일은 우리가 깨어있을 때, 우리의 영혼이 깨어있을 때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저는 말씀을 전하는 설교 사역도 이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설교가 배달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달. 이 배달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창작이라고 생각할 때는 솔직히 너무 어려웠어요. <laughs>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설교는 철저히 배달이라, 배달. 저는 우편 배달부예요. 우리 공동체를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 말씀을 내가 먼저 듣고 그걸 배달하는 거예요. 예, 그걸 배달. 그래서 저는 요즘에 아, 막 목사님 설교에 은혜를 받는다, 막 목사님 설교 너무 좋다, 이런 분들 솔직히 너무 신기해요. 난 배달만 할 뿐인데 <laughs> 다 저를 좋게 봐주셔서 <laughs> 그렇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어떤 기가 찬 발견을 해가지고 야, 요건 몰랐지, <laughs> 그걸 하는 게 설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뒤통수 치는 설교, 요건 몰랐지. 예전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신학교 한창 다닐 때만 해도. 그게 아니라 듣고 배달하는 것. 예, 물론 그렇다고 해서 설교가 또 쉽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예, 어려운 점은 여전히 있지만, 우리가 주일날 말씀을 받는 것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전하는 설교자가 그런 마인드로 들어서 전달을 한다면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그 중에는 분명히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들으시고 그것을 받으시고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구나라고 믿고 실천을 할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리실 때 기도하시면서 꼭 말씀으로 인도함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보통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다, 이런 표현 많이 해요. 이런 마음을 주셨다, 마음을 주셨다. 아, 그 마음이 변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laughs> 솔직히 한번 돌아보세요. 어제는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마음이 변하신 것 같아. 예. 그러면 질문해 봐야 돼요. 그게 진짜 하나님의 마음일까? 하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예. 마음으로 받는 것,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특별히 중요한 결정하실 때 마음으로만 받지 마시고 말씀으로 받으시기 바래요. 말씀으로. 여러분이 말씀 묵상을 하시다가 그 말씀으로 감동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래요. 저도 우리 아틀란타로 개척하러 와서 어, 제가 만약에 마음만 가지고 왔으면 저는 벌써 포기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분명히 말씀을 주셨어요. 사도행전 이십 장의 말씀. 제가 어디 성경에 삼 년 동안 누가 사역하다가 떠나는 모습이 있으면 보여달라고 했다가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내가 각 사람을 삼 년간 눈물로 훈계한 것을 기억하라. 그걸 붙잡고 제가 버텨서 버틸 수가 있었어요. 마음만 가지고 왔다 못했을 거예요. 우리 삶이 그렇습니다. 어제 오늘 내 마음이 다르잖아요. 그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 줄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영혼을 맑게 하셔서 특별히 중요한 결정을 하실 때 말씀으로 응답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이런 점에서 말씀과 성령은 함께 가는 거예요. 마, 나는 말씀파다. 난 성령파가 아니다. 모순적인 표현입니다. 난 성령파다. 나는 말씀파가 아니다. 모순적인 표현입니다. 어떻게 두 가지가 함께 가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말씀과 성령은 함께 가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이 원칙을, 이 원리를 꼭 기억하시면서 말씀에 대한 은혜도 깊어지시고 성령의 인도하심도 깊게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기도, 기도 중에 주시는 감동들이 있습니다. 기도 중에 주시는 감동. 제가 새벽 예배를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 새벽 예배할 때 설교 영감이 다 떠오릅니다. 기도 안 하면 뭘 설교해야 될지 모릅니다. <laughs> 기도해야 돼요. 예. 저는 하는 일이 말씀을 전하는 일이니까 기도할 때 설교의 영감을 받겠죠. 여러분들 하시는 일, 삶을 살아가실 때 지혜, 은혜, 또 하나님께 조언 언제 어디서 구하시겠어요? 기도하실 때, 기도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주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시면서 주님 주시는 위로를 받고 용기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그런 점에서 기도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어, 표어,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해, 이 표어를 제가 정할 때 기도 중에 받은 감동이었어요. 또 그것이 말씀으로 이제 확증이 됐어요. 기도와 말씀으로 확증을 받고 선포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될 것이다. 그때 근데 그 시즌에 램버트 학교에서 우리 보고 나가라고 나가라고 해가지고 쫓겨나게 됐잖아요. 교, 교회를 막 찾고 있는데 이제 이 자리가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해가 이제 표어인데 이 자리로 올 걸 생각하니까 이건 좀 거꾸로 가는 것 같은 거예요. 아니, 놀크로스에 있다가 수완이로 가야지. <laughs> 한인교회가 수완이에 있다가 놀크로스면 어떡해. H마트 다 올라가는데 <laughs> H마트를 따라가야지. 이 거꾸로 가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에게 성령께서 기도할 때마다 그런 감동 주셨어요. 너에게 준, 너희 교회에 준 표가 있잖아. 말씀이 있잖아. 하나님이 주어가 되어 주신다니까. 되어 주신다니까. 그 믿음으로 왔습니다. <laughs> 그 믿음으로. 이거 정말 중요한 결정이거든요. 교회 장소 정하는 것. 그 감동을 받고 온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주어가 되신 줄 믿습니다. 예. 올해 표어를 정할 때 담장을 넘는 축복의 해. 전 이거 감동에 담장을 넘는 축복의 해라고 감동을 딱 받는 순간 무슨 생각했냐면, 제가 중고등학교 때 담장을 좀 넘어봤어요. 학교 담을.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잘못 설명하면 이거 대단히 애매해지는, 서로 어려워지는 이 무서운 형님 누님들이 떠오르잖아요. 이거 담 넘어 다니면 안 되는데 <laughs> 처음 그런 염려가 좀 있어요. 담장 넘다, 이게 담장 넘다, 이게 어감이 좀 그렇다. 근데 왜 담장을 넘을까? 송구영신 예배 준비하면서 깨달았어요. 시편 일 편을 통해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사는, 다른 말로 말씀이 사는 훈련을 했는데, 그러던 사람, 시편 일 편에 이런 복이 약속되어 있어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이죠. 그 복 있는 사람은 삼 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 말씀으로 이해가 됐어요. 아, 담장을 넘는다는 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은 형통의 복이구나. 예. 담 넘어 다니는 무서운 일을 한 게 아니라 <laughs> 형통의 복이구나. 이 역시 성령의 감동하심입니다. 감동하심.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자라듯이 저는 오늘, 아, 올해 우리 교회 가운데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런 형통의 축복, 자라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일어날 줄 믿고 담대히 선포하는 것이죠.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대하시고 어, 특별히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온 어떤 그런 것들이 있다면 마음껏 도전해 보시고 침노해 보시고 믿음으로 그렇게 어, 도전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따라가겠다, 아, 기도를 하겠다 하면서 어, 실수할 수도 있어요. 예, 그것을 좀 편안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을 쫓는다는 것이 처음에 잘 안 될 수 있어요. 저도 한때 이 감동을 막 쫓고 싶어서 기도하다가 드는 생각이 다 감동인 줄 알고 막 즉각 또 순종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실수를 많이 해봤어요. 예를 들어 막 기도하는데 어떤 사람에게 한국에 있을 때 오만 원이 필요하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은행 가서 없는 돈 다 찾아가지고 오만 원 딱 해서 착 줬어요. 그럼 무슨 반응을 기대할까요? <gasps> 어떻게 이 오만 원이 나에게 필요한 줄 알고 줬냐고. 예? 그런 반응을 기대하잖아요. 근데 탁 주니까 왜 줘요? <laughs> 나보다 돈이 많아 보여. 주고 나서 보니까 <laughs> 내가 왜 줬나 이런, 이런 생각도 했죠. 아, 실수했습니다. 헛발질합니다. 헛발질. 헛발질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처음 말을 떠듬떠듬 하기 시작하는 그런 아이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들이 말을 떠듬떠듬 하면 엄마, 아빠 하면서 말을 실수도 하죠. 그때 박수 쳐주면서 격려를 해줘야지. 야, 너 발음이 그게 뭐야? 그렇게 구박하지 않죠. 만약 그렇게 구박한다면 아이들이 더 위축돼서 말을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어, 성령 감동하심을 쫓겠다, 인도하심을 따라가고 싶다, 소망이 있고 또 실천도 해보지만 이 뭔가 정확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은 <laughs> 타율이 안 나오는 경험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하시기 바래요. 저는 시간이 지나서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타율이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순종하려는 그것을 첫째로 하나님이 믿음으로 봐주셨어요. 믿음으로 봐주셨고 그 이후로는 분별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런 시행착오가 없이 갑자기 갑자기 백 퍼센트 영적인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장하는 성장통도 있을 수 있고 시행착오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격려해 주시면서 우리가 영적인 사람으로 성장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분별이 우리가 잘 되는 기준이 성경과 일치하는가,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속성과 일치하는가, 그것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제가 텍사스에 있을 때 어떤 한 가지 사건 때문에 너무 마음이 고통스럽고 너무 힘들어서 그 제가 섬기던 교회 나가면 주차장이 엄청 넓었어요. 그 주차장 끝을 이렇게 한 바퀴 돌면 한 이십 분 넘게 걸렸어요. 더벅더벅 걸으면. 거기를 너무 답답해서 그 텍사스 더운 날씨에 한 세 시간 정도 터벅터벅 걸으면서 주님, 그때 저에게 왜 그러셨어요? 막 이런 좀 한탄 섞인 기도를 막 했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고-, 고통스럽고 가슴이 답답해서.
그러니까 제가 그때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았어요. 제가 한참 한참 좀 푸념을 섞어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가 목사 되기 원해서 그랬다. 어, 제가 그 감동하심을 듣고 터벅터벅 걷다가 그 자리에서 눈물을 쏟아, 쏟았어요. 더 이상 걷지 못하고. 아, 그래서 그러셨군요. 그때 그래서 저에게 그러셨군요. 그 고난이 선택이 아닌 필수였군요. 어, 이 밤에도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내 영혼이 완전히 백팔십 도 뒤집어지더라고요. 하, 이런 것이구나. 성령의 감동하심은 나의 이 무너져 있는 마른 뼈와 같은 나의 영혼을 다시 불을 지펴서 살려낼 수 있는 이런 것이구나. 세 번째, 마지막으로 꿈과 환상. 아, 지난 주일에 한 집사님께서 저에게 이런 간증을 나누셨어요. 주중 이렇게 주중을 보내시면서 어려운 일들이 좀 있었는데 꿈에 제가 나타났대요. 제가. <laughs> 제가 나타나서 꿈속에서 안수기도를 해주시다는 거예요. 제가 그 집사님께. 그리고 잠을 탁 깼는데 너무 평안하셨대요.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그리고 목사님이 나를 위해 기도하시나 봐. 이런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맞다고, 내가 기도한다고. 그래서 꿈을 현실로 체험하시죠. 또 안수기도 해드렸어요. <laughs> 어, 이렇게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실 때도 있습니다. 저는 꿈을 잘 안 꿔요. 왜 그런지, 깊은 잠을 자서 그런지. 제가 꾸는 꿈은 지금까지 대부분 개꿈이었습니다. 근데 꿈 꾸시는 분들 좀 부러워요. 예, 꿈을 통해서 인도하심 받는 거, 하나님 뜻을 확인하시는 또 그런 통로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또 열어놔야겠죠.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기도할 때 감동을 통해, 꿈과 환상 통해, 때로는 환경을 통해, 때로는 권위자의 입술을 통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가시는데요. 오늘 이 밤에는 여러분들이 말씀과 기도, 이 두 가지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것이 저는 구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말씀과 기도가. 이 두 가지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특별한 경우에 주님께서 꿈도 허락하실 수 있고 다른 것도 허락하실 수 있지만 저와 여러분이 말씀과 기도라는 중요한 두 가지 원리를 붙잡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하기 원하는데요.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한번 찬양하고.